픽시 자전거 준비했습니다. 여름 시즌부터 라이딩을 즐겨 하시는 분이나 자녀에게 선물해주고 싶은 분들이 많으셔서 그런지 예고편 때 높은 인기가 있었던 픽시 스트라트 CF 모델 자전거 드디어 준비했습니다. 짜잔! 현재 색상은 매트 블랙이고요. 민트 색상 두 가지를 준비했고, 아시다시피 로드용이나 하이브리드 자전거와는 다르게 픽시라는 단어 자체가 고정되어 있는 단일 기어이기 때문에 입문자나 자녀분들에게는 충분한 연습을 거친 후에 라이딩을 하시기를 권장합니다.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 브레이크와 페달을 무료로 장착해서 나가고요. 알루미늄 프레임이에요. 그리고 또한 휠은 90mm 알루미늄 에어 휠이 들어가 있어서 공기 저항을 줄여주면서 더욱더 탄력적인 라이딩을 느끼실 수가 있고, 요게 이제 포크인데 알카본 포크라고 해서 더욱더 부드러운 라이딩 주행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안장과 바는 전부 다 레이싱 안장, 레이싱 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미등, 전조등, 자물쇠 잠금장치 세 가지의 사은품까지 챙겨드리겠습니다. 배송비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70%의 조립된 상태로 배송이 되고요. 100% 조립된 상태는 약간의 추가 비용이 발생된다는 점 참고드릴게요. 이 페달과 브레이크 모두 다 장착을 했을 때 총 무게감은 한 11kg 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트라트 CF 모델 자전거를 비공에서도 만날 수 있는 기회인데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세요.